안녕하세요. 글로벌 무역학과 출신 남명수입니다.
경영학과 십삼 학번 한재차입니다.
십사 학번 강정민이고
일사학번 변상현이라고 합니다.
취업 전에 취업에 대한 계획이 하나도 없었어요.
시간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어, 학점 관리나 자격증 취득을 위해 여러 가지 계획을 하고
아마 집에서 공부를 하고 있거나 뭐 놀고 있었을 것 같아요. 취업에 뭐 면접도 볼 수 있고 실무도 볼 수 있으니까
간접적으로나마 사회 경험을 하는 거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전공 관련 직무에 대해서 조기 경험을 할 수 있고
IPP 장기 현장 실습을 통해서 학점 인정을 받으며 pass or fail로 처리가 돼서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사 학년 일 학기요.
삼 학년 이 학기 이후요.
계약직이요.
실습이나 인턴이요.
십이 개월이요.
사 개월에서 육 개월 단위.
엔씨에스 기반 레벨 오
전공 관련 실습이요.
하루 정도 시간 내셔서 IPP 사업단에 방문하시고.
주저하지 말고 일단 실행에 옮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